지식인의 혁명적 역할, 진리 추구의 힘. 앙드레 그린은 지식인이 혁명적인 것은 그가 혁명을 원하기 때문도 아니요, 그가 혁명을 하려고 애쓰기 때문도 아니요, 그가 추구하는 진실이 혁명적이기 때문이다라는 통찰을 남겼습니다. 이 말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린이 말한 것처럼 진리의 추구는 그 자체로 혁명적이며 지식인의 역할은 그 진리를 탐구하고 세상에 드러내는 데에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식인이라고 하면 혁명적 변화를 일으키려는 사상가나 행동가를 떠올립니다. 물론 일부 지식인들은 실제로 혁명적인 변화의 선두에 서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린의 말은 우리가 지식인의 본질을 이해하는 데 있어 중요한 전환점을 제공합니다. 지식인은 반드시 혁명적인 행동을 추구하지 않더라도 그가 추구하는 진리가 사회를 변화시키고 궁극적으로 혁명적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진리를 추구하는 과정에서 지식인은 기존의 가치관을 질문하고 사회적, 정치적 구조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그들이 발견하는 진리는 많은 사람들에게 변화를 촉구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인권, 자유, 평등과 같은 개념은 단순히 학문적인 이론에 그치지 않고 실제로 사회운동과 혁명의 불씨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진리는 단지 이론적 차원을 넘어서 실제 사람들의 삶에 영향을 미치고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식인의 혁명적 역할은 그가 특정한 목적을 위해 혁명을 일으키려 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는 진리를 추구하며 그 과정에서 사회의 불합리함과 모순을 드러내고 사람들에게 새로운 시각을 제공하는 역할을 합니다. 지식인의 진리는 혁명적일 수 있으며 그 자체가 세상을 변화시키는 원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진리를 추구하는 지식인들의 목소리는 여전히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우리가 마주한 사회적, 정치적 문제들은 때로 과거의 틀에 갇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지식인의 역할은 그 틀을 깨고 새로운 해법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그린의 말은 이러한 맥락에서 더욱 빛을 발합니다. 우리가 변화의 필요성을 느끼고 진리를 향해 나아갈 때 그 자체로 혁명적인 과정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지식인의 진리 추구는 사회의 발전과 혁신을 이끄는 중요한 동력이 되며 이 과정에서 우리는 기존의 틀을 넘어서는 사고와 행동을 통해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